네. 지혜와 교양을 쌓아주는 인문학 강좌. 오늘도, 오늘도 하죠. 오늘은 혜초 스님. 어, 여러분들의 상식이 날로 날로 늘어나고 지혜가 날로 날로 늘어가, 늘어나고 얼마나 좋아요. 절에 오면 기도도 하고 공부도 배워주고, 네, 가서 자랑하세요. <laughs> 혜초 스님 하면 떠오르는 게 따라오는 게 있죠. 예, 왕 오천 축국전, 왕, 갈 왕자고요. 예, 가다, 왕생할 때 그 왕자예요. 왕생하면 가서 태어난다라는 게 왕생이거든요. 왕 오천축, 다섯 개의 천축을, 천축국을 다녔다. 왕, 다녔다라는 게 기행문이죠, 기행문. 혜초 스님은 팔 세기 인물이에요. 칠백사 년에 태어났습니다. 칠백팔십 년에 열반하셨고, 어, 일흔여섯 살에 열반에 드셨어요. 이 신라에서 태어났는데요. 열여섯 살에 중국으로 가게 돼요. 꽤 일찍 유학을 떠났어요. 어, 조기 유학파지 당시라면. 그 어제 공부했던 스님만 해도, 어제 누구였지? 무상선사만 해도 마흔이 넘어서 사십 대 중반이 다 돼가지고 이렇게 중국으로 가셨는데, 김교각 스님도 이십 대 좀 나이가 좀 들어서 가셨고, 의상 스님 역시 좀 나이가 들어서 갔는데, 나는 그, 그런 거 볼 때마다 언어는 어떻게 해결했나, 한참. <laughs> 아니, 사십이 넘어서 이렇게 유학을 가면 언어는 도대체 어떻게 했을까? 좀, 그 말을 못해서 계속 참선만 하셨나? <laughs> 어, 한 열여섯 살에 그 중국에 유학을 갔는데, 스승을 금강지라는, 어, 밀교의 대, 대선사라고 해야 되나? 밀교의 스승을, 하여간 밀교의 대선사를 만나셨어요. 어, 역사에서도 유명한, 예, 밀교의 오 대, 사 대종, 오 대종가 그런데 굉장한 스승을 만났어요. 이 스승을 모시고 밀교를 처음 접하게 되는데요. 스승의 권유로 인도 한번 가보지, <laughs> 이제 천축에 한번 가보지, 구법순례 한번 갔다 와, 안 하고, 예, 그때가 이제 이렇게 뭐 갓 스물이 넘은, 음, 갓 스무 살 정도 된 그때 이제 그 인도로 떠나게 됐습니다. 당시만 해도 백 명이 가면 한 명도 돌아오지 못한다 라는 것이 이제 그 인도의 구법순례, 서천축을, 천축국의 순례였는데, 칠백이십삼 년에 떠났으니까 딱 스무 살에 이제 떠나게 되네요. 광주, 광저우죠, 광저우. 광저우에서 배를 타고 동천축으로, 어, 갔다고 그래요. 그 사 년간 인도를 비롯한 서역의 여러 지역을 살펴보고 당나라로 돌아옵니다. 어, 당의 현장 스님은, 음, 이제 천축을 순례를 하고 돌아와서 대당서역기를 지었는데 십육 년 동안 인도에 있었어요. 왔다 갔다 몇 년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총 십육 년을 걸렸는데, 의외로 이제 이렇게 그 우리 혜초 스님은 사 년 만에 다 해결을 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온 후에는 장안, 당시, 예, 당나라 수도인 장안의 명찰들을 전전하면서 주로 밀교 경전, 가서 이제 밀교 경전을 구해온 거예요. 어, 경전 한역하고 그리고 필사하고 연구에 전념했다고 합니다. 말년에는 이 산시성 오대산, 여기 제가 얼마 전에 갔다 온 오대산, 오대산 건원 보리사에 들어가서 머물다가 칠백팔십 년에 오대산에서 열반에 들어요. 어, 생각지도 않았는데 오대산 갔더니 마지막 날 나올 때 여기가, 어, 관세음보살만 엄청 삼십 몇 미터나 되는 관세음보살님이 세워졌는데, 가이드가 하는 말이 여기에 혜초스님이 여기서 열반하셨다. 여기에 이제 그 열반하셨다는 말을 듣고는 깜짝 놀라고, 와, 여기 계셨나? 어, 혜초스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냥 왕후천축국전에 이런 기행문을 지은 걸로만 알았는데 밀교의 대스승이기도 했어요. 어, 이, 그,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어, 어떻게 이제 이렇게 왕후천축국전이 본래, 예, 없었는데 어디서 발견됐냐면 불과 백 년 전에 발견된 거예요. 그 전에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천삼백 년 정도 된 거잖아요. 되게 오래됐는데 이, 이것이 돈황막고굴이라고 돈황 지역에 예, 명사산 밑에 이렇게 보면 막고굴이 있어요. 그것이 이 명나라, 청나라 이런 때만 해도 그걸 지나면서 저절로 문이 닫혔어요. 아, 불교가 이제 많이 이, 그 서역에 많이 황폐해지고 그쪽 그 지금, 에, 이렇게 실크로드 지역이라 할 수 있는 투르판부터 저 코카서스 이쪽 넘어 아프가니스탄 이쪽은 거의 대부분 이슬람이거든요.
불교가 번성된 때는 이렇게 지금 실크로드가 한창이었을 때 사 세기, 오 세기, 육 세기, 칠 세기, 팔 세기, 구 세기, 십 세기 이때는 이제 불교가 굉장히, 굉장히 번성했는데, 예, 그때 이제 산에 굴을 파가지고 거기에 이제 그 법당을 짓고 수행을 하고 거기에 가지가지 이제 이 불교 경전들을 모시고 불상이나 탱화나 아니면 벽화를 이렇게 그 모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굴법당들을 몇 세기에 걸쳐서 파가지고 했는데 다행히 이제 이곳이 도굴되지 않고, 도굴이 아니라 다행히 이제 밖에서 막히다가, 막혔다가 백 년 전에 발견이 된 거예요. 백 년 전에 발견돼가지고 프랑스하고 영국에서 싹 끌, 끌고 다 끌고 가져가, 가져갔어요. <laughs> 거기 있는 유물들을, 당시만 해도 중국 사람들은 뭐 유물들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그걸 보호하겠다라는 이런 게 없었고, 거기 지키고 있던 어떤 비승비속인 어떤 스님이 다 팔아먹고, 서양의 사람들이 오면 이제 탐험가들이 오면 안내해주고, 그 중에 좋은 것들은 싹 가져가고, 제일 마지막에 가져간 게 일본인들, <laughs> 이제 제일 마지막에 일본인들이 가져, 가져갔어요. 그래서 왕후천 축국전은 중국에도 없고 일본에도 없고 저 프랑스에 있어요. 프랑스에. 돈황 막고굴이라고 그래요. 거기 십칠 동에서 뭐 동굴이 워낙 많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순례 가보고 싶은 곳이 몇 군데 있는데, 이 꼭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가 이제 돈황 막고굴이에요. 에, 하도 이제 유명한 것들이 거기에서 많이 출토됐고, 또 몇 세기 동안 그 굴을 파가지고, 어, 수행도 하고 예불도 하고 이렇게 그 유물도 많이 보존됐었기 때문에 역사적인 곳이라서 한번 꼭 가고 싶은데 나 혼자는 못 가겠고 같이 가자니까 아무도 안 가고 그네. 막고굴이라는 걸 모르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좀 알아주세요. 그래서 언제 같이 가자고요. 거기서 발견이 됐는데 온전한 원고는 아니고요. 앞에 부분하고 뒷부분하고 좀 잘라나갔고, 또 이거 자체가 원본이기보다는 원본을 좀 이제 축약한 축약본이었어요. 예, 그래도 다행인 것은 중요한 부분, 이, 그 중요한 부분은 그대로 남아 있어서 다행이었고요. 이 세 권짜리라는데 우리 금강경이 한 일, 한, 한 권 정도라고 보면 금강경이 한 세 배 정도였는데 그거를 이제 반으로 줄였다고 보면 됩니다. 어, 발견할 때는 아홉 권의 황마지에 이어 붙였다라고 하는데요. 길이 약 사 미터, 삼 미터 오십팔 센티미터라고 그러니까 삼 미터 오십팔 센티미터 길이, 예, 그리고 이제 세로로는 이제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해서 둘둘 말아져 있었던 거예요.
어, 이렇게 오래돼서 천년이 됐으니까 확인할 수 없는, 음, 이런 것들도 많았었는데 그까지 다 합쳐가지고 총 육천삼백 자라네요. 글자가. 어, 그리고 이제 그, 어, 육천삼백 자고요. 혜초 스님의 여행기에 기록된 이런 대부분의 내용들은 직접 목격한 것이 대부분이고 일부 전해들은 것도 있고 그렇답니다. 에, 간혹 보통 나라마다 이렇게 하는데 때로는 한 지역을, 에, 그 개관해서 서술한 부분도 있다고 그래요. 어, 나라에 대한 기술이, 예, 분량은 좀 다르지만 대체로 출발지에서 목적지로 가는 방향과 소요시간, 또 처소의 위치와 규모, 통치 상황, 대외관계, 기와 지형, 특산물과 음식, 의상과 풍습, 언어, 종교, 특히 불교의 성행 상황 등을 순차적으로 간명하게 기술했다고 그래요. 우리 이제 이렇게 어디 여행 갔다 오면 후기 잘 안 남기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사진만 툭 찍고 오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인물들이 어떻게 생겼고, 거기에는 파는 것이 뭘 팔고, 사람들은 어떤 풍습을 가지고 있고, 기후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자세히 기술했다니까 천삼백 년 전에 참, 어, 이, 그 인도에 갔던 스님은 많았어도 그걸 이렇게 기행문으로 남긴 스님들은 참 없습니다. 잘. 좀 특이한 것은 이 스님이 이렇게 글 솜씨가 좀 있었는지 여기에는 시들을 썼어요. 오원시가 다섯 편이나 실려 있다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냥 여행기보다는 서정적 여행기다. 천삼백 년 전에 서양에서는 찾아보기 어렵죠. 서양에서는 르네상스 이후로나 이런 것들이 많지, 이, 그, 기원후 십 세기 이전에 이런 것들은 잘 보기 어려운데, 예, 동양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있고 그렇습니다. 어, 인도를 옛날에는 천축이라고 그랬어요. 천축. 또 연독 또는 현두라고도 그랬다고 그러네요. 어, 인, 중국에서 지은 인도에 갔던 스님들의 사 대 여행기가 있는데, 어, 제일 유명한 건 대당서역기가 제일 유명하고요. 서유기의 원판이라고 보면 되겠죠. 현장 스님이 인도에서 십육 년 동안 갔다 오면서 가서 공부도 했어요. 에, 그러면서 이제 그것을 소재로 삼아서 소설을 지은 것이 서유기고, 또 그거보다 더 오래된, 에, 대당서역기는 이제 육 세기니까, 어, 현장 스님보다 한 백 년 정도 더 빠르다고 보면 돼요. 그보다 더 오래된 삼 세기, 사 세기에 지은 기행문도 있어요. 불국기라고 있고요. 또 남해 기귀 내법전이라는 의정 스님이 쓴 것도 있습니다. 예, 그 중에 이제 이렇게 이 왕호천 축국전이 뛰어난 것은 스님은 바닷길로 해가지고 광주로 가가지고 광주에서 어, 동인도에서 어, 그 그리고 부처님의 동인도에서 이제 부처님의 열반하고 설법한 뭐 그런 지역과 깨달은 지역, 그리고 중천축의 급고독원 기수 기원정사죠. 어, 그리고 사대 영탑을 둘러보고 또 삼 개월 동안 걸어서 남천축을 갔다고 그래요. 예, 지금의 데칸고원 한참 남쪽으로 삼 개월 동안 걸어서 내려갔다고 그래요. 거기까지 내려간 스님 잘 없거든요. 음, 그리고 갔다가 다시 삼 개월 동안 열심히 또 걸어가지고 서천축을 지나 북천축의 수도 잘란다라까지 갔다라고 그래요. 저 북쪽에, 예, 지금의 간다라 지역, 카슈미르 지역, 좀 인도 저 북쪽에 있어요. 카슈미르 지역. 여기까지 갔다고 그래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서북쪽 토하라, 지금 아프가니스탄까지 갔다고 그래요. <laughs> 아프가니스탄. 대단한 거죠, 이제 스님이. 거기서 얼마 동안 머물러 있다가 다시 또 갔는데 이슬람 쪽을 간 거예요, 이제. 드디어 한 달 동안 열심히 걸어가지고 페르시아까지 갔어요. 페르시아까지. 지금 아랍 지역이죠. 거의 뭐 지금, 음, 지금 저기지 않겠나. 어, 그, 그 있잖아요. 터키. 터키 지역까지 간 거예요. 대단한 거죠. 당시만 해도 그렇게까지 간 분이 없었거든요. 그걸 또 기록으로 남겼잖아요. 음, 이제 돌아, 중국으로 돌아올 때는 다시 이제 토라를 거쳐서 힌두쿠시 산맥과 파미르 고원을 넘어서, 어, 북, 그 실크로드, 어, 남 실크로드가 있고 북 실크로드가 있는데, 이 파미르 고원을 넘어가지고 다시 당나라로, 어, 돌아왔다니까. 어, 이거 이렇게까지 이렇게, 이렇게 광범위하게, 예, 동서양을 막, 아우르는, 예, 그런 이제 여행을 한 것도 잘 없지만 기행문을 남긴 것도 거의 없어서, 어, 가장 역사적 가치가 높은, 예, 그런 이제 기행문이라고 그래요. 예, 초스님의 이런 서역기행은 정말 희세 거룩한 장거, 예, 긴 이제 고행이죠. 예, 우리의 국보급 진서라고 할 수가 있겠죠. 불후의 고전으로 문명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스님의 이제 수행적인 측면, 아까 조금 얘기하다 말았는데요. 이 금강지, 밀교를 열었던 금강지 스님에게 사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 불공, 그 금강지 스님의 최수제자인 불공 스님, 불공 스님의 수제자가 됐어요. 어, 처음에 출가할 때는 금강지 스님한테 뵀지만, 금강지 스님은 또 이렇게 더 유명한 불공 스님이요. 금강지보다 유명한, <laughs> 더 유명한 스님은 불공 스님인데, 금강지 스님도 그렇고 불공 스님도 그렇고 밀교의 경전들을 모두 다 번역했던 스님인데, 불공 삼장께서 번역한 것 중에 하나가 천수경, 우리가 보는 천수경 있잖아요. 그, 그 불공 삼장이 번역한 천수경이 아주 유명해요. 거기에서 이제 많이 빼와가지고 천수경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 한국 불자하고도 인연이 없진 않아요. 불공 삼장이. 아마 그런 천수경 같은 걸 번역을 하고 그럴 때도 옆에서 이제 혜초 스님께서 옆에서 돕고 그러지 않았겠나 생각이 들어요. 중국 밀교 육 대조가 됐다라고 그래요. 혜초 스님은 신라로 돌아오진 않았습니다. 뭐 이렇게 중국에서 밀교 육 대조가 됐다라는 거는 그냥 단순히 여행 많이 갔다 온 스님이 아니고, 어, 여행 다니면서도 수행을 꾸준히 했고, 어, 와서도 그냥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불경을 연구하고 연마하고, 어, 나중에는 이제 정말 산속에 들어가서, 어, 수행을, 음, 철두철미하게 용맹정진을 했던 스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인도에 이제 갔던 여러 스님들 중에 백제 겸익 스님도 인도로 가서 나란다에서, 어, 상주에서 공부도 하고 그랬는데요. 어, 신라의 스님들이 중국만 유학 간 줄 알았더니 인도로도 다수 유학을 많이 갔다라고 그럽니다. 근데 에, 그런 저거는 남기지 않아가지고 기행문처럼 이런 건 남기지 않아서 얼마나 됐는지는 알 수가 없죠. 그냥 다만 이제 이런 그 대당서역기나 아니면 왕우천 축국전을 보면서 아, 난 나란다에서 공부하던 신라 스님이 있었다라는 정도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왕우천 축국전에 에, 시들이 있는데 한번 시를 좀 감상을 해볼까요? 달 밝은 밤에 고향길을 바라보니 내 나라는 하늘가 북쪽에 있고 누가 소식 전하러 계림으로 날아가리. 계림은 신라를 말해요.
어, 열여섯 살에 고국을 떠났지만 그래도 고국을 잊지 않고, 어, 고국을 그리워하는 저 타향만리에, 예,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순례를 가면 몰려다니잖아요. 그래서 외로움과 고독이라는 게 잘 없어요. 물론 뭐 이렇게 그 숙소에 들어가면 고독할지 몰라도 다들 두 명씩 쓰고 그래가지고, 예, 그런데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구법순례를 쭉 다니면 정말 이제 고독과의 싸움이거든요. 혼자 걸어가야 되고 잠도 혼자 어디서 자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좀 보면. 예, 정말 암, 내일을 알 수 없는 그런 이제 순례인데, 예, 그런 순례 어떤 위험에도 불구하고, 예, 요즘처럼 안전빵 좋아하는 사람들은 도저히 할 수 없는 거죠. 내일을 알 수 없이 내일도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고, 내일은 어디서 자지? 내일은 누구 밥을 어디서 먹지? 예, 때로는 이틀 삼 일을 걸어도 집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식량은 어떻게 해? 예, 이틀 삼 일 걸어도 물이 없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지? 어, 이렇게 밤에 집, 집도 없어서 밤새, 지금이야 이렇게 안전하지만 당시는 야수들도 있고 코브라가 또 얼마나 많아, 일본에, 그 인도에는. 에, 정갈 이런 독충들도 많잖아요. 에, 그런데도 밤을 또 어떻게 지새웠을까? 늑대들도 있고 그랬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면 어, 정말 수행자가 아니면 일반인들은 그렇게 하지도 <laughs> 정말 수행하는 스님이 아니면 할 수 없었다. 현장 스님이야 이제 당나라에서 국가에서 막 이렇게 밀어주고 후원해주고 해서 호화롭게 여행 그, 그 인도 구법을 다녀왔다 할 수 있지만, 혜초 스님 같은 경우는 당신 혼자 발원해서 간 것 같으니까 참으로 이제 그야말로 어, 그 어떤 고독한 수행자, 외로운 수행자, 이런 사 년 동안 다니면서 도가 더 높아지지 않았겠나, 그런 정신으로 또 이제 평생을 수행했던 스님인 것 같습니다. 이 아주 유명해서, 이 스님의 수행력 유명해서 불공삼장이 열반에 드셨을 때는 황제에게 올리는 그 감사문을 혜초 스님이 직접 대필하기도 했고요. 또 그 황실에서 가뭄이 이렇게 들었을 때 황실에서 기우제를 올릴 때도 혜초 스님이 주관을 했다라고 그래요. 어, 혜초 스님의 여행기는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요. 세계 사 대 여행기가 있는데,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 많이 들어봤죠? 동방견문록. 그 안에 이제 그 대한민국도 있어서, 조선이라는 것도 있어서, 그래서 더 우리는 많이 들어봤어요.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
그리고 오도릭의 동유기가 있다네요. 아, 이건 나도 처음 봐요. 또 이분 바투타가 지은 이분 바투타 여행기. 우리는 걸리버 여행기만 알지 뭐 이분 바투타 여행기 이런 건 잘 몰라요. <laughs> 그런데 어, 여기를 통해서 알게 됐네요. 이것과 더불어서 왕후천 축국전이 들어가면 사 대 여행기라고 그럽니다. 어, 세계에서도 인정하는 그런 왕후천 축국전이었습니다. 아까 이제 중국에 몇 개 그 여행기가 있다고 그랬는데요. 대당서역기. 어, 이것은 이제 현장 스님이 육백 년에 태어나서 육백육십사 년에 열반하셨어요. 그 육백이십구 년에 에, 에, 이제 인도로 구법순례, 예, 그 육로로 갔죠. 육로로. 바다로 가지 않고 육로로 갔다 육로로 돌아온 거예요. 어, 육백이십구 년에 가서 육백사십오 년에 돌아왔으니까요. 서른 살에 이제 출발을 했네요. 마흔다섯 살에 돌아오고 백삼십팔 개국을 다녔대요. 대당서역기가. 그 나라는 당시만 해도 조그만 조그만 나라들이었으니까 백삼십팔 개국을 지났대. 이것만 해도 대단하네요. 그러면은 혜초 스님은 여보 스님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다녔으니까 얼마나 많은 <laughs> 이백 개가 넘는 나라를 예, 다녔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삼십팔 개국의 나라를 다니면서 거기 있는 풍속과 문화, 정치 상황 이런 것들을 기술을 했으니까 정말 대단한, 인도 사람들은 특이해서요, 역사적인 기록이 없어요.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근래에나 이제 기록이 있지 몇백 년 전까지만 해도 기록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인도의 역사를 알려면 이런 걸 통해서 볼 수밖에 없는, <laughs> 없는 대당서역 이런 걸 보면서 인도 옛날엔 저랬구나 이런, 이런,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의 조선왕조 실록은 대단한 거죠. 우리나라는 일찍부터 이렇게 실록을 만들어서 역사를 기술을 했죠. 또 고려시대의 고려사를 이제 비록 조선시대 때 만들었지만 고려사를 했고, 또 삼국, 일연 스님이 삼국육사나 에, 김부식의 이제 삼국 그 사기 이런 것들도 예, 우리나라는 오래 전부터 어, 기술을 했는데 중국에 비하면 굉장히 늦게 기행문 그 역사서를 편찬을 했지만 또 전 세계적으로 보면 그렇게 늦게 서술한 거라 그 역사서가 있는 건 아니죠. 또 법현 스님의 불국기가 있습니다. 불국기 유명한 거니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사실은 이제 이 사 대의 여행기 중에 중국의 사 대 여행기 중에 가장 이른 거, 이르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법현 스님은 삼백구십구 년에, 예, 그러니까 이제 사, 뭐 사 세기죠, 사 세기. 삼백구십구 년에 장안을 떠나서 고비사막으로 해서 파미르 고원을 넘어서, 예, 인도의 중북부, 중부, 동부, 그렇죠? 스리랑카까지 갔다네요. 그리고 인도네시아 수마트라까지 <laughs> 가가지고 바닷길을 통해서 중국으로 사백십삼 년에, 예, 십사 년 동안, 예, 그 다녔다는데요. 이 그 갔다 와서 가, 그래서 불국기를 지었는데, 이 스님이 그렇게까지 다녔던 것은 당시만 해도 사 세기니까 불교가 막 들어와서 막 번성하던 시기예요. 예, 중국은 오, 이제 위진남북조 오십육국 시대에서 이 한나라는 이제 멸망하고 굉장히 정치적인 혼란이 있었던 때라서 저쪽 북쪽의 오랑캐들이 중국을 지배하던 때고, 그때 불교가 엄청나게 번성했는데, 불교가, 어, 중국으로 들어오면서 처음에는 중국식으로 불교를 이해했어요. 그걸 보고 격의 불교라고 그럽니다. 예, 중국식 불교가 됐는데, 어, 우리가 잘 아는 구마라집 존자께서 번역을, 금강경이나 법화경 이런 걸 번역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이제 인도의 참 불교를 접하게 됐고, 경에 대한 해석이나 부처님 가르침의 해석이 이제 제대로 되기 시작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 법현 스님의 불국기가 지어지기 전까지만 해도 이 스님들은 많이 이제 그때는 출가한 스님이 한 백만 명씩 됐거든요. 워낙 이렇게 불교가 많이 번성해서 백만 명이나 되는 스님이 있으면 뭐해? 계율이 잘 몰랐는데, 계율이 이렇게 확, 확실하게, 확실하게 체계가 잡히지 않아서 법현 스님이 이제 율서를 가질러 저 그야말로 경전을 구하러 인도까지 가가지고 마승규율 같은, 예, 그런 경전, 그 율, 율조, 율장을, 예, 모시고 왔죠. 장암경 같은 이런 암경도 갖고 오고 해서, 그래서 불국기도 굉장히, 어, 중요한 기행문 중에 하나고요. 또 남해 기귀 내법전, 이름이 좀 기괴한데요. 기귀 내법전 이러니까 무슨 귀신 들어가는 듯한 느낌인데, 의정 스님이라고 해서 혜초 스님보다는 한 오십 년 정도 선배라고 보면 됩니다. 이 스님께서 이제, 이 스님은, 어, 바다로 해서 갔다가 바다로 돌아온 스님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인도의 남쪽에, 예, 남해 여러 나라들을 갔다 와서, 어, 정리한 게 남해 기귀, 어, 그 내법전이라고 합니다. 사백 부의 산스크리트 경전 불경들을 들고 와서 번역에 종사했다는 의정 스님까지 얘기했습니다. 성불하십시오.